자, 공격 슛! 아이, 아깝다. 자. 오, 좋아요. 오. 골! 1점! 자, 빨간 팀 공격. 반칙하면 안 돼요. 반칙하면 안 돼요. 자. 자. 반칙 아니야. 빨리 일어서. 빨리 반칙 아니야. 빨리 일어서. 자, 슛! 슛! 막아야 돼! 막아야 돼! 그렇지. 골키퍼 볼. 자, 시작. 자, 앞으로 공격해야지. 공 몰고 가라고 그랬지? 드리블, 그렇지.
안 돼! 보이지 마!
어이구, 어이구. 자, 패스, 패스, 공 패스! 슛! 어이? 손 대면 안 돼요. 오, 어이구. 빨리 일어나. 드리블, 드리블, 슛! 골인! 골인! 1대1!